슈팔크입니다.
야,
오늘 해볼 것은 마인크래프트인데요.
경기되는
팬 한번 깔보시죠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거 화면 이상해요. 잠깐만요. 네.
아니 저분
갈 건데
어머 어머, 마치 제가 아는 그분 맞.
지금까지 왜 영상을 안 찍고 있었냐? 마인크래프트 올려했는데 하나를 만들고 있었죠. 요거 말고
저 가운데 가운데
여기 요지 말고 이 집 리노부터 했었던 요집 말고 어디 공사 중인 하긴 한데 이건 아니고
부서이기도 합니다.
예, 다 보이지요? 이걸 짓고 있었기 때문에 영상을 찍고 있었어요.
진짜 여유 있으세요.
아, 지금까지 이걸 왜 굳이 만들어야 되냐? 나중에 엄청 좋은 배가 나타나야 되는데 이 새끼 뭐야?
타 장르부 마스터 오디션을 시작하겠습니다. 아, 기대된다. 첫 번째 경연을 펼칠 참가자 크리스.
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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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맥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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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맥기!
안녕하십니까.
신맥기!
조수미의 남자에서 미스터 트롯 남자가 되고 싶은 크리스 입니다.
신맥기!
반갑습니다.
어디서 이런 걸 배웠냐? 아, 어디서, 아, 어디서, 어디서, 어디서,
조수미 씨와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? 어, 선생님께서 저를 예쁘게 봐주셔서 어, 스웨덴, 독일, 한국 등 피아니스트로서 선생님과 함께 무대에서 설 수 있던 영광이 있었습니다.
아, 어디서 이런 걸 배웠어? 음. 슈퍼점프. 우와!
제가 어렸을 때부터 인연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고요. 어, 그럼 지금 피아니스트가 트롯에 도전하는 겁니다. 태권 트롯맨, 뭐 발레 트롯맨 많잖아요. 근데 아직까지 피아노 치는 트롯맨이 없더라고요.
방금 뭐임? 슈퍼점프 했는데.
그렇지만 이번 미스터 트롯 쓰리 때 피트맨, 피아노 치는 트롯맨으로 어, 여러분들과 만나고 싶습니다. 어, 피트맨. 피트맨. 어, 아, 재밌겠다. 크리스 형의 무대를 준비하겠습니다.
우와!
오! 오! 뭐? 여기까지 올라왔는데? 엄청 높은데 이거? 이 층짜리 건물이잖아 이거. 이 층짜리 건물 어떻게 뛰어넘지? 그럼 이건 안 될걸? 내가 만든 건물 이거 너무 높아가지고 좀 가면 안 될까요? 그리고 십오 점 십오 점 봐봐, 안 되나 이거? 뭐야, 일 층밖에 안 되잖아. 안 되잖아. 뭐 이 층이었어? 이 층이요? 봄? 아, 방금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, 사 층까지 쳤어? 이 층? Oh my god. 정말 이거, 이건. 응? 엄청난 기술. 빵! 빵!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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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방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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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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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방.
방망, 방망, 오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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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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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망이 방. 그리고 여기 여기 방망, 방, 방, 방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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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망이가 힘냈다. 방망, 방, 됐, 됐, 됐다, 됐다. 후! 방, 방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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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, 방망, 방망, 방, 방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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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, 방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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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망이 우와와와와와와와. 아니, 저번에는 공포대회에 있었죠. 스킨은 지웠고, 아니, 저는 그 스킨은 지금 뭐냐면 로봇이에요. 이것도 이기겠죠. 네, 로봇이어서. 사람이지만 로봇이요. 로봇이어가지고 이제는 산타 대회. 아직은 공사 중이고 나중에 쓸 거고. 이 산타 대회 기억자! 어떤 게 기억자야? 저기 한번 올라와 보자. 방망! 방망! 우와! 우와! 방망이가 헤맸다. 방! 방! 됐다 됐다! 방망이가 헤맸다. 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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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왔다 왔다 왔다!
왔다.
저는
방, 방,
몬스터트럭 쓰리 콘서트에서 보고 싶어요.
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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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,
그거 중요합니다. 제 예민한 부분이에요.
방, 방방, 방방방, 방방방, 방, 방방, 방방이로요. 좋지 나왔어. 방! 방방을 못 지나게. 꺼내줘. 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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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리야. 방방이나 먹어라. 방방. 방방. 방방이가 왔다. 이 자식아. 방, 방방이한테 인사하네. 방방이한테 인사하네. 이게 방, 방망이다. 방망, 방망, 방망.
네. 설마 삼십 씨 엄청 잘생기신 것 같은데. 아니, 이마가 미남이.
방망.
어깨도 대충 보이는 것 같고. 운동 미남이에요. 저기로 가면 되나요? 감사합니다. 가세요. 여기인가요?
방망, 방, 방, 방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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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, 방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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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, 방망 최신용. 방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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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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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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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, 방, 방방 방 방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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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방이 아 방방이 아 방방 아 방방 방방이 방방. 왜 여기 주님한테 저기 있다. 내 방방이는 벗어. 내 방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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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 방방이 방 방. 방방이야 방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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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 니다 방방 방방이 방 방방 근데 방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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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방. 옆에서 거부는 소리가 왜 나지? 옆에서 거부는 소리가 거부는 소리.
응.
거분다.
뭘 생겼노? 아, 오늘 또 금요일이제. 평일이야. 평일이라서 너무 늦게 가면 안 된다.
음.
차 막힌다, 가는 게.
엄마, 엄마, 이것 봐, 이것 봐.
응,
나 새로운 방방이 잡았거든?
응,
이거는 어디서든 쓸 수 있는 방방이야.
응.
한번 볼래?
뭐, 손이 왜 이렇게 차갑노?
아이템이거든? 보면 방방, 방방. 왜죠? 방방! 어?
헐.
너무 높아.
이 방방이가 음, 어디까지 뛸 수 있는지 알아?
응.
무려 사 층까지야.
음.
사 층. 봐봐. 봐봐. 요 건물 사 층. 사 층 높이면 엄청 높지? 근데 방방 언제든지 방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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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도 방방. 그렇지. 왜 여기 있어? 어?
아, 추워라. 자야도 못 누르겠네. 개춥다, 정말.
쟤 왜 여기 있어? 니코. 아니 왜 여기 있어? 안 되겠다 너는. 너 일로 와, 너. 너 땅 일로 와. 너 우리 창고에 있어. 창고, 창고. 이제 여기하고 여기 있었는데 이제는 여기가 창고가 됐어. 미안. 나 여기서 그 당나귀, 당나귀 저기 있다. 당나귀야. 당나귀, 당나귀가 왔어. 오예, 당나귀, 당나귀가 왔어요. 당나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일로 와. 일로 와. 여기, 응, 여기. 너, 너 딱 나가게. 눈 떠서 알겠다. 철조반, 철조반. 말들은 못 나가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만나요. 영상 잘 됐을까?